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부개동입니다. 부개동 신축 잔여 세대 한 세대에 남았다고 해서 촬영을 나왔습니다. 분양팀까지 다 철수를 했고요. 실입주금 1,500이면 가능한 이 집이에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금 1대1 주차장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 주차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실입주금 1,500에 가능한 이 집 분양가 많이 내렸습니다. 바로 옆동은 3억대 분양을 하는데요. 이거는 2억 중반까지 지금 분양가를 내렸기 때문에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 포베이 판상형 구조입니다. 가시죠. 네, 내부에 들어와서요. 지금 주방부터 한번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지금 4200. 크네요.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신축 빌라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뭐 오피스텔, 아파트 뭐 이런 거 아니고요. 신축 빌라인데 지금 잔여, 미분양 잔여 이 집 한 세대입니다. 분양가도 2억 중반대인데요. 금액이 좀 더 절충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생애 최초 기준으로 입주금 1,500만 원이면 가능한 이 집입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끝에 하나 있는데요. 제 생각에는 두 대, 세 대도 이쪽 벽도 활용하시면 두 대, 세 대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충분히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기역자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예요. 거실 같은 경우는 3m 정도 폭 나오고요. TV짜리, 소파짜리, 소파는 2인용 좀 큰 거 놓으셔도 무난하실 것 같아요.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모습 보시면요. 지금 중문을 이쪽 주방 쪽으로 좀 해체를 해 놓은 상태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키 큰 장으로 두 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거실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 샤워 가능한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세면기, 변기, 이렇게 수건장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거실 욕실은 크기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실 뒤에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사이즈는 2900에 2450이 나옵니다. 방 사이즈는 나쁘진 않네요. 고등학생 자녀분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수전 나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네요. 보통 발코니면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포베이 구조입니다. 방, 방, 거실, 방까지 전부 다 바깥쪽을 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고요. 주방 앞에 있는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2800에 2500이 나옵니다. 중고등학생 자녀분 쓰시는데도 크게 지장이 없으실 것 같은데요. 만약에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다용도실 옆에 있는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시고 이 방을 뭐 재테크 근무나 아니면 컴퓨터 방 뭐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방입니다. 안방은 지금 3200에 3m 20이 나오는 크기고요. 이쪽은 3m 정도 나옵니다. 드레스룸을 다른 쪽에다가 놓고 쓰신다고 하시면요, 침대만 딱 놓으시고 화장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도 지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면기, 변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드레스룸을 다른 쪽에다 쓰신다고 하시면 이쪽에 침대 이렇게 놓으시고요. TV 이쪽에 다시고 이쪽으로 멀티 공간 화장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안방도 활용도는 좋을 것 같아요. 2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부개역, 그 다음에 삼산체육관 1호선, 7호선 딱 중간에 위치해 있는 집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위치는 왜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하냐면요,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나 생활 편의시설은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 입주금 1,500이면 가능한 현장이고요. 분양 마진 포기 현장입니다. 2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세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양팀까지 철수한 마진이 뚝 빠진 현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